스시.
아, 先生, 강사
템 이리 오너라.
いらっしゃいませ先生こんにちは。
いらっしゃいませ. 先生、いらっしゃいませ。
아, どうぞよろしく、どうぞよろしく.
先生한테 우리 하고 싶은 말.
아한.
아, せーの、寿司とご飯とビットコインすごいですね。
せーの、寿司とご飯とビットコインすごいですね。
아, 역시 기본이 갖춰진 학생들이 왔군요.
음,
うんうん。はいはい。
스시와 밥과 비트코인이 좋은 것이다 라고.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근데 우리가 비트코인을 다루지 않고 밈코인을
음, 밈코인.
어, 밈코인.
다뤄보겠습니다. 밈코인. 자, 밈코인은 기존 암호화폐보다 커뮤니티 참여와 스토리의 전파를 더 강조합니다. 도지코인에서 유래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또는 이런 말도 있죠. 인터넷과 SNS에서 밈과 농담에서 영감을 받은 암호화폐다라고 있는데, 한마디로 이게 기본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보면은 수백만 개의 코인이 있고요.
음,
대부분 코인들은 이제 우리가 이 코인을 만들어 가지고 돈을 모집하고 뭐 등등을 해가지고 뭔가 세계를 바꾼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99.9%는 새빨간 거짓말이고요.
음,
그들이 뭘 세상을 바꿉니까? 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자, 근데 밈코인은 그거에 보면 좀 더 정직합니다. 그냥 그들은 그냥 조크, 재미를 그냥 위주에 두고 있고요. 그들이 밈코인을 발행해가지고 이거를 뭔가 세상에 바꾸거나 그런 거를 딱히 원하지도 않고 그냥 재밌네, 히히, 이게 이제 사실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훨씬 더 정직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음,
사실 근데 이 캉센세이도 이 밈코인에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은 돈이 몰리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어쨌든 몰리는 거는 팩트입니다. 몰리는 건 팩트이고요.
음,
음.
특히 그 밈코인의 아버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도지코인이라는 코인이 있고요.
음.
2013년에 발행된 코인입니다. 꽤 오래됐어요. 10년이 넘었거든요. 그리고 이 도지코인을 좋아하는 사람 누구?
일론 머스크.
아, 머스크요.
그렇지. 그 일론 마스크.
머스크요?
예, 그 일론 마스크는 뭐 아시다시피 테슬라로 유명하고요.
어.
이제 전기차 쪽으로 유명하고, 뭐 스페이스 X도 있고, 뭐 최근에는 뭐 AI 쪽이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다양한 산업에 진출한 이제 굉장히 희대 천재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사람이 도지코인을 굉장히 이제 좋아하는 것 같고, 그걸 이제 트위터에서도 가끔 언급을 했으며, 그리고 심지어 요즘에는 도지코인으로 테슬라를 살 수 있다. 이제 도지코인을 지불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집을
오,
예,
<laughs> すごい.
<laughs> 어, すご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한마디로 이 도지코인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조크 코인인데 불구하고 이제 세상에서 뭔가 활용도가 생겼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지 그 암호화폐 중에서 도지코인은 톱 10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도지코인 로고를 보면 되게 웃기게 무슨 강아지 사진이 올라와 있는데요. 그게 이제 시바견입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지 몇 년 전에 아니 그 우리 시바견인데 근데 도지라고 하는 건 자존심이 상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코인을 만들겠어. 시바 이누라고 하겠다라는 코인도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것도 사실 조크 코인이고 그것도 무슨 시바견이 이렇게 로고 비슷하게 딱 들어가 있는데 이제 그 코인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성장해가지고 도지코인과 삐까삐까 할 정도로 이제 톱 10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그런 코인이 되었습니다.
음. はい、先
네,
센파이.
生.
예, 先生.
그러면 이제 일본 시바이누잖아요.
예.
그래서 선생님이 진돗개, 진도코인 만드실 생각은 없으세요?
아, 진도 코인.
오,
음.
그거 내가,
오, 오,
되게 많이 오를 것 같지 않아요?
그거 내 생각에는 분명히 만든 사람이 있었을 것 같기는
네이밍. 네이밍. 어.
아,
한데, 이제 아마 그거를 흥행시키는 데는 좀 실패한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알기로는 이게 사실
아,
아,
우리가 뭐 이제 뭐 걸그룹이나 보이그룹이 있다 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실력은 다 어느 정도 엇비슷비슷하잖아요.
음,
근데 결국은 이제
아,
아,
그 걔네들을 어떻게 띄우는가, 커뮤니티가 먼저 어떻게 노력을 하는가, 뭐 그런 데서 결국은 누가 완전히 대성하고 누구는 이제 그저 그런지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제 밈코인도 제가 보기에는 그냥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제 한마디로 그 밈코인이 정말 뭐 나 사랑해 하는 애들이 이제 커뮤니티 얼마나 이제 그거를 펌핑 해주고 이제 I love Dogecoin, 시바이누 이런 거를 이제 해주는지, 재단에서 그걸 얼마나 띄워주는지, 또는 어떤 셀러들이 가가지고 뭐 일론 마스크 가지고 Doge yeah great yeah 해주는지 이런 데서 결국은
음, 아,
아,
성공이나 실패 여부가 결정이 되는 것
음,
아,
같습니다. 네, 솔직히 저 잘 몰라요. 근데 왜냐면 뭐 저도 그걸 다 살펴보진 않으니까. 네, 어쨌든 제가 보기엔 분명히 진돗개 코인 그런 거 있을 텐데 어딘가.
음, 아니, 음,
근데 그걸 뭐 대단히 성공하고 흥행시키는 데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らしいです
네,
아,
ね。
밈 코인을 만드는 데는요 5분만 됩니다. 되게 쉬워요 만드는 거. 네, 네,
5분?
어.
그럼요, 그럼요.
すみません。
はい。
日本人柴犬いっぱい좋아하지 않습니까?
うん、うん、うん、そうですね。 좋아하죠.
아, 그러면 日本人柴犬압니까?
네. 음. 당연하지 알죠. 知ってますよ.
오, 오,
음.
시바이누가 정확히 무슨 뜻입니까? 시바견인가요? 시바개?
맞습니다.
네, 네.
시바견, 시바이누.
이누가 개인가요? 응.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시바이누 투자 안 합니까?
오케이.
아, 시바이누. 저는 좀 쫄보라서 밈코인 무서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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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怖 い, 아, 怖いね.
아직 투자 못했습니다.
아, そうですね.
근데 캉 先生같은 사람은 돈에 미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시바견이 귀엽다 이런 거는 별로 관심이 없고
음.
아,
어떻게 저놈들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가 이것만 저는 고민을 하는
어,
아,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밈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인기를 한번 훅 타면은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은 진짜 미친 듯이 쫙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론 마스크의 응원에 힘입어 가지고 지난장 2020년, 21년 고장에 한 200배 정도 오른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와, 예.
그 진짜 아주 짧은 구간에
와,
お金持 ち.
시바이누도 그거 못지않게 엄청나게 몇백 배 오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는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한물 갔다고 보긴 어렵지만 좀 올드한 밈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최근에 어마어마한 많은 새로운 밈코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에 대표주자는 퀴즈에서 봤던 페페 코인이 있고요.
페페.
얘도 지금 랭킹 20위 안에 들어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페페.
그리고 WIF라는 코인이 있는데 그거는 Dog with Hat라는 코인입니다.
오,
한마디로 모자를 쓴 강아지 코인이거든요.
음.
그것도 제가 알기로 시바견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로고에. 이것도 잘 나가고요. 그리고 뭐 봉크라는 코인도 있고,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대선이기 때문에 그 바이든과 트럼프를 좀 이제 패러디한 그런 밈코인들이 잘 나가고 있고, 네, 그리고 지금 결국은 동물 중에서 강아지와 개구리는 성공을 했잖아요.
오, 어,
페페가 개구리잖아.
음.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사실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잖아요.
음, はいはい.
애완동물 파벌이 이제 그 강아지 파가 있고 고양이 파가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음.
음,
근데 고양이 파들은 이제 아직까지 큰 빛을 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제 완전히 뜨지 못했는데 좀 이제 고양이 코인들이 많이 좀 올라오고 있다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직은 고양이 코인들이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또 모르죠.
오, 오,
강아지를 넘어설지. 네. 근데 물론 이제 강아지 밈코인들은 생긴 지 너무 좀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팬 베이스가 굉장히 강하고
오,
음.
고양이들은 그걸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음.
아, 내가 갑자기 무슨 뭐 동물원 된 것 같네.
<laughs>
그래서 이제 최근에 뜨는 밈코인 테마는 강아지 쪽은 계속 잘 나가고 있고, 이제 요번에 대선에 힘입어가지고 그쪽 테마, 그리고 이제 뭐 고양이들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
음. 음.
자, 그럼 밈코인을 어떻게 투자를 하는가, 이런 게 중요한 거고요. 일단 추세를 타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어.
음.
얘네들이 그 가끔 진짜 하루에 막 20% 30%뻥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트렌도, 트렌도.
왜냐면요, 그렇게 하루에 강하게 20, 30%빵 터진 애들이 그날 올랐다가 다시 꼬꾸라질 경우도 물론 있지만 진짜 한 거기서 3일, 일주일, 2주일 더 가는 경우도 있는데 요 3일, 일주일, 2주 동안에 막 추가로 2배, 3배, 5배 오르는 경우도 종종 나옵니다.
음.
네, 그러면 그건 빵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예.
아주 짧은 순간에. 그러니까 물론 이게 올라갔다가 꾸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확률 게임인데, 근데 확률상 24시간 내 20%, 30%빵 터진 애를 올라타가지고 한 뭐 3일, 일주일, 2주 보유하는 거는 꽤 좋은 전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특히 상승장에.
오,
자, 그럼 상승장을 어떻게 규정하는가? 그건 저희가 다른 시간에서 배웠는데 비트코인이 122평보다 위에 있으면은 대체로 암호화폐장은 상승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상승장에서 어떤 특정 밈코인이 하루 만에 20%빵 뛰었다 하면은 올라타는 거 굉장히 훌륭한 전략입니다.
아.
네, 그 좋은 전략이고요.
음. い い ですね.
그리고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이 이제 뭐냐 하면은, 그러면은 모든 밈코인이 뭐 20% 30% 올라타는 것인가? 그것도 사실 좋은 전략이기는 한데, 그래도 올드한 밈코인보다는 신규 밈코인, 그러니까 요즘 생겨가지고 핫한 밈코인들이 추세가 더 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도지코인이 24시간 만에 20% 뛰는 것보다는 WIF나 PP가 20% 뛰는 것이 더 유리하다.
어.
그러니까 걔네도 올라타는 것이 조금 더 우리가 돈을 벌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코인 같은 경우도 추세를 분석을 해보면 확실히 좀 new coin들, 그러니까 생긴 지 얼마 안 된 코인들이 추세가 한번 생기면 계속 갈 가능성이 높고요.
어,
좀 이제 한물간 코인들, 그러니까 2020년 전에 생긴 코인들은 추세가 한번 생겨도 그게 쫙 가지 못하고 중간에 꺾이는 경우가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사실 오늘의 핵심 레슨이었고요.
음.
네, 그러면은 밈코인 투자에서 조심할 게 무엇이겠습니까? 뭘 조심해야 돼요?
상장 폐지.
아, 상장 폐지. 그렇죠. 그것도 하나의 조심해야 될 상황입니다.
상패, 상패.
기본적으로 밈코인은 사실 경제적 가치가 이제 별로 없습니다. 네, 한마디로 정말 그 팬들의 인기를 먹고 사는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아, 야래 야래 못 말리는 밈코인.
<laughs> 야래, 야래.
그렇죠. 예.
야래 야래.
근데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걸그룹이나 보이그룹을 봐도 물론 꽤 장수하는 보이그룹, 걸그룹들도 있지만, 예, 그러나 이제 아무리 오래 가도 이제 몇 년 후에는 꺾이는 경우가 이제 보통
음.
음.
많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뭐 이렇더라고요.
음.
예를 들면 이제 뭐 소녀시대 같은 그룹을 보면은 이제 그분들은 걸그룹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그들은 소녀가 아닙니다.
음.
네, 그렇죠. 이제 30대가 중반이 훌쩍 넘어가셔가지고 이제 소녀가 아니고 이제 그냥 여자 시대가 되셨잖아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셀럽들도 언제 인기를 잃는 거 보면은 사실 그 이 밈코인은 경제적 가치가 이제 별로 없고 뭔가 경제적 창출하는 게 없잖아요. 현금으로 창출하지 이렇게 못하기 때문에 인기가 꺾이면은 도태될 수 있다.
음.
그래서 이제 밈코인을 보유해가지고 정말 10년, 100년 장기 투자하는 거는 글쎄다. 저는 잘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하는 거는 밈코인을 지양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추세가 빵 생길 때 그때 올라타가지고 그 길어야 뭐 1, 2주 동안에 빨리 먹고 나가라.
음.
그리고 그럼 다음 코인이 추세가 하나 빵 터지면 그때 올라타라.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게 좋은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사실 이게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자산이 나한테 현금을 가져다 준다든지 아니면 뭐 기업의 경우에는 뭔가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고 상품을 만들어내고 뭔가 한다든지 그러면 뭐 계속 쭉 장기 투자가 가능한데 밈코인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장기 투자는 좀 지양해야 된다라고
음.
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물론 저와 동의 안 하시는 그 강력한 팬들도 있으시겠지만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소녀시대 팬이 되면은 20년, 30년 동안 계속 그들을 응원할 수가 이제 없는 거잖아요, 사실 이제. 아, 물론 저는 소녀시대 좋아합니다. 네, 어쨌든 네, 그래서 네, 그냥 하나의 예시일
아, 先生.
음.
뿐이었습니다. 네, 예, 예.
선생 질문 있습니다.
네.
시가총액이 큰 밈코인 장기 투자 안 됩니까?
아, 그것도 좀 risky할 것 같기는 합니다. 사실 뭐 도지코인이나
아.
아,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정말 10년 동안 보유했으면 엄청나게 돈을 벌었기는 하지만 근데 그건 정말 그 수천 개 밈코인 중에 두 개일 뿐이고요.
음,
그리고 걔네들은 지금 벌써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서 또 10배, 100배 하는 거는 좀 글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왜냐면 정말 아무런 현금 흐름이나 그런 걸 창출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자산이 정말 뭐 몇천억, 몇조 달러가 되는 거는 글쎄, 그게 가능할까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뭔가 밈코인 투자는 아이돌을 덕질하는 느낌이야.
음.
어,
아, 그렇죠.
아, 어, 미드,
예, 아주 훌륭한 그
진짜.
오, 오,
비유였습니다. 네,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나 좋아했을 때 인기가 없었어. 근데 존버했어.
어.
역주행 빵 터진다.
아, 아.
아, 그렇죠. 그거 굉장히 훌륭한 사례이기는 하고 실제로 뭐 시바이누나 도주가 역주행하는 경우도 계속 나오는데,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역주행 사례보다는 이제 새로운 핫한 그룹들이 잘 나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음, 음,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음,
추세 추정을 하려면은 좀 이제 핫한 새로운 지금 사람들이 많이 보는 이제 그런 코인에 올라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그런 그 코인들이 홍보나 마케팅도 훨씬 더 많이 할 거거든요, 사실.
음,
근데 5년, 10년짜리 된 그런 상품을 좀 적게 하죠.
어.
신상품을 홍보해야 할 거냐, 아무래도 그 재단
음.
어.
입장에서도. 자, 그러면은 수업을 잘 들으셨는지 또 퀴즈가 나가겠습니다. 여기서도 맞는 사람은 칭찬을 받고, 네, 모르는 사람은 얻어 터집니다. 자, 여기서 이 네 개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밈코인, 그러니까 지금 기준이죠.
아.
오늘이 며칠이야? 5월 30일인가? 그렇죠. 자, 첫 번째 도지코인, 두 번째 시바이누, 세 번째 페페코인, 네 번째 WIF. 어떤 겁니까?
아하이!
어?
はい, 뭐죠?
저는 답을 알고 있는데,
네.
아, 先輩と な.
또 이발일까?
이번에는
네.
先輩とな.
네. 네.
우리 코하이 연성 양보할게요.
아.
해보쇼.
도지코인, 시바이누 헷갈린다 です. 아.
아.
아, 도지코인! 도찌 도찌!
오, 맞았습니다.
오!
그러면은 여기는, 자, 할복을 하십시오.
아, 내심 맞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다시 한번 그 두 개를 다 요약을 해보면은 일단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는 기관이 와가지고 가격을 끌어올리기가 좋다. 그래서 추가 수요를 창출해낸다. 그래서 코인 가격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밈코인은 장기 투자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단기 투자를 할 때 하루에 20% 30%빵 올라온 애들이 나오면 거기 올라타거라.
음,
근데 그 밈코인이 좀 핫한 그 만든 지 얼마 안 된 밈코인의 경우 그 전략이 먹힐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걸로 코인 학교 코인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아쉬워요.
아, 아쉬워요. 아쉬워가.
皆さん 쟈네, 쟈네.
아, 아,
예.
자, 우리 마지막으로 せーの寿司とご飯とビットコインすごいですね。
어, せーの、寿司とご飯とビットコインすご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